안녕하세요, 배말랭입니다. 와, 여러분 벌써 이 주 뒤면은 새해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laughs> 그래서 뭐 연말이니까 주인집 식구들도 좀 불러가지고 또 맛있는 밥도 좀 해서 먹이고 담소도 좀 나누고 <laughs> 하려고 합니다. 이런 세입자가 어디 있어? 에? 그래서 오늘은 오, 베란다 송년회를 하기로 했습니다. 말 다 떨어지네. 일단 주인집에 가서 다들 먹고 싶은 메뉴가 뭔지 투표를 좀 해볼게요. 저녁에 바쁘신 일 없으시죠?
바빠요.
무슨 일인데요?
아, 몰라요. 바빠요. 왜요?
오늘 밤에 성대한 송년회가 열릴 예정입니다.
어떻게 네 입에서 성대한이라는 단어가 나와?
어, 그럴 때 쓰는 거 아니에요?
내가 네 인생을 아는데 너는 성대한을 본 적은 없어.
<laughs> 좋아, 일단은 정해봐. 메뉴를 원하는 거를 말씀해 주시면은.
아, 네가 그걸 한다고?
원하는 메뉴가 뭐야?
칠면조 그런 거 요리 어때?
추수감사절, 어, Thanksgiving Day.
응. 아, 근데 내가 볼 때 네가 또 저기서 저번에 돈가스 하는 것처럼 할 거 아니야. 너 요리하기 쉽게 육회 이런 거.
육회?
육회 이런 거 솔직히 쉽거든. 근데 뭐 어떻게 먹는 거야?
냉동으로도 만들 수 있나?
아, 만들 수 있는데
냉동 돼지고기 앞다리살
돼지고기를 누가 육회로 먹어?
먹을 수 있어.
너나 먹어. 난 싫어.
일단 오케이, 육회랑 칠면조 반영할게, 메뉴 선정에. 어, 이분은 주무시네. 윤성씨 오늘 저녁에 베란다에서 송년회가 있어요. 오실 거죠?
음.
메뉴는 어떤 걸로 좋아하세요? 아, 돼지국밥이요? 사실 저도 돼지국밥을 생각하고 있었거든요. 그럼 돼지국밥으로 하신 거예요? 끄덕 끄덕
끄덕.
<laughs> 나 찍고 있어.
이제 힙합은 갔어. 이제 투디의 세대야.
<laughs> 일단 칠면조 한 표, 육회 한 표, 돼지국밥 두 표로 지금 돼지국밥이 당첨이 됐어요.
돼지국밥을 누가 두 표씩이나 줬어요?
저랑 김선흥.
진짜 송년회 안 해본 티를 팍팍 내시는 두 분이시네요.
그냥 따뜻한 밥 한 끼 하면 되는 거야 그게. 어? 하여튼 씨, 못된 것만 배워가지고. 돔페리뇽 가져와 형이.
돔페리뇽이 뭐예요?
음식 아니에요?
<laughs>
끄덕. 비싼 메뉴들을 전부 다 제치고 돼지국밥이 <laughs> 당첨이 됐어요. <laughs> 일단은 가까운 식자재 마트 같은데 좀 싼 데 가가지고 재료들을 좀 사와야 될 것 같아요. 어, 뭐야, 왜 폐쇄야? 아, 코로나! 여기 확진자 나와가지고 못 들어가네요. 아, 급한 대로 다른 데라도 좀 찾아서 아무데나 가봐야 될 것 같아요. 사장님, 돼지 사골 내는 뼈 있나요? 뼈만.
돼지 사고는 없어요.
뼈는 없어요?
네.
사골 뼈도 있나요? 뼈? 돼지? 삼 킬로그램 주세요. 삼 킬로그램. 그거랑 앞다리살 일 킬로그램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끄덕.
본격적으로 이제부터 돼지국밥을 한번 만들어 볼 건데 이게 진짜 쉬운 요리예요. 요거 넣고 계속 끓이면 돼요. 요거 사골 넣고. 사골 요거 삼 킬로그램에 삼천육십이 원 주고 샀습니다. 삼천육십이 원. 때려 넣어. 하이드로 빠바!
지금 한 세 시간 정도 끓였어요. 후! 요렇게 되면은 뭐 잘 되고 있는 거라고 볼 수 있어요. 자, 요걸로 이제 다대기를 만들어야겠다. 자, 요 사골 육수 고춧가루랑 들깨가루 섞은 거에다 그냥 넣고 요렇게 비비면 그냥 다대기예요, 요게. 자, 요러면은 다대기 끝! <laughs> 핏물 빼준 요 앞다리살 요거 삶아줄게요. 자, 이렇게 사골 육수에 아, 고기, 다대기, 대파까지 썰어줬으면은 돼지국밥 만들기 끝입니다. 끝! 끄덕. 자, 이렇게 해서 돼지국밥을 완성했습니다. 자, 이렇게 주인집 식구들 상까지 다 차려놨어요. 일부러 제가 국물은 아직 안 따라놨습니다. 근데 진짜 보시면은 고기 양이 진짜 많아요. 봐요, 어디 국밥집에 가면 고기를 이만큼씩 하죠. 고기만 먹어도 배부릅니다, 진짜. 뭐 이 정도면은 진수성찬이죠? <laughs> 자, 일단 맛을 한번 볼게요. 국물부터. 잘 먹겠습니다. 아, 씨발 맛이다. 자, 새우젓을 조금 넣고, 자, 다대기까지 풀어서. 와, 진짜 이건 맛이 없을 수가 없어요. 여기에 제가 저번에 직접 만들었던 김장김치. 아, 찌리네. 자, 그러면 맛도 있는 거를 확인을 했으니까 주인집 식구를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끄덕. 성대한 송년 베란다 송년회를 시작합니다.
가기 싫어도 가야 되나요?
닥치고 오세요.
아 근데 추운데 반바지 입었는데.
아니요, 국밥을 먹으면
아우 쉣. 국밥 이거 밟아봐 씨발.
국밥을 먹으면은 몸에 열이 날 거예요.
밟아. 야 고기가 어, 냉, 냉동 삼겹살인데.
아니에요, 아니에요.
<laughs>
냉삼인데? 여기 약간 육이오 전쟁통 시절 느낌인데?
야, 무료급식소잖아. 야, 나는 근데 좀 감동스럽다.
왜?
그러니까 이 김치도 네가 담근 거잖아.
그렇지.
나는 처음에 얘 여기서 산다고 했을 때 거실에서 자고 하겠지 했거든?
음. 해냈어.
야, 쥐가 여기서 진짜 운명을 이루네?
난 여기서 모든 걸 해.
음, 맛있네.
아, 근데 김치도 중요해.
건우가 이거 김치를 양념을 많이 해서 그 실비김치집처럼.
우리 엄마랑 다르게 난 국산 고춧가루를 사용했거든, 이번에.
음.
오.
엄마 국산 쓰자. <laughs> 아, 이 친구!
재활용 소리는 혜성이 이마 딱밤 세 번 쳐가지고 재활용 소리를 하겠습니다.
아,
와.
아니지, 이천이십일 번.
이천이십일 번이지.
어.
세상이가 점점 맞으면서 눈이 가운데로 몰리는 거야.
그리고 눈 감았다 떴는데 이천이십삼 년이 되는 거야.
이미지 관리해. 나는 이미지.
이천이십삼 년.
이거 만드는데 얼마나 들었는지 알아?
얼마 들었어?
만천 원.
와, 장사해라 진짜.
우리 옛날에 아프리카 판교 가가지고 명함 돌렸던 거 기억 안 나?
그만해! 야,
우리 직접 그 서수길님한테 직접 명함 돌린 사람들이야.
미스터 길.
성함이 서수길인데 미스터 길이지라는데. <laughs> 조깅에 조자가 아침 조자냐고.
야, 장시가
일 년 동안 많은 일들이 있었지. 건우는 연초에 전역하고 혜성이도 서울로 올라오고.
끄덕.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맛있게 드셨나요?
네.
덕담 한마디씩 해주고 가세요. 베란다에서 계속.
아 씨발 억지로 먹었네.
어? 이천이십 년 마무리 잘 지으세요 여러분. 안녕. 자, 그러면은 맛있는 밥도 먹고 송년회도 잘 끝났으니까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